안녕하세요, 꼬뇽! 이번 영상은 메이플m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서버 이전을 고민하시거나 메이플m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느 서버에서 시작을 해야 할지 고민 중이신 맵린이 분들을 위한 서버 추천 영상입니다. 서버 추천 영상인 만큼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버 추천하기에 앞서 먼저 꼭 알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혹시나 피씨 메이플을 먼저 하시고 오신 분이라면 메이플m은 피씨 메이플과 전혀 다르다는 점입니다. 피씨 메이플의 경우 사람이 많은 서버에 가면 사냥터 자리가 없으면 어떡하지? 서버에 사람이 많으니까 렉이 걸릴 텐데 그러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고민 때문에 사냥터 자리가 넉넉한 시골 서버를 고르시거나, 그래도 시골 서버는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장비템 매물이 부족하겠지? 그럼 사냥터도 적당하고 장비템 매물도 적당히 있는 준도시 서버에 가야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메이플m은 무조건 무조건 사람 많은 서버를 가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메이플m은 사냥터 자리가 부족하다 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사냥터 자리가 부족하다는 없고 오히려 파티 자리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이플m은 사냥을 할 때 솔로로 사냥하지 않고 파티 사냥을 하기 때문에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파티가 많이 생기니 오히려 파티 자리에 쉽게 들어가 더 쾌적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메이플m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거나 맵린이의 경우 파티 사냥을 하면 솔로 사냥보다 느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파티 사냥이 솔로 사냥보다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메이플m은 처음부터 끝까지 파티 사냥만 합니다. 그래서 사냥터 자리가 부족할까봐 도시 서버를 기피하시는 거라면 오히려 시골 서버를 기피하셔야 합니다. 시골 서버는 사람이 적어서 그만큼 파티가 없기 때문에 사람이 많아서 파티 매칭이 잘 되는 도시 서버를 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보스 레이드입니다. 메이플m 보스 레이드는 빠른 파티 찾기를 통하여 보스 레이드 파티 매치가 되는데, 사람이 많아야 빠르게 매치되고 매치된 후 인원이 많아야 보스를 빠르게 잡을 수 있으니 무조건 사람이 많은 서비 좋습니다. 특히 이 문제는 고렙일수록 더 문제가 되는데, 현재 최종 보스인 루타비스를 가기 위해서는 노멀 루타비스 기준으로 격수 네 명, 타임리프를 쓸 수 있는 팬텀이나 바이퍼 한 명, 총 다섯 명의 인원을 꾸려서 루타비스를 도전하는데, 루타비스를 도전하고는 싶은데 사람들이 모이질 않아서 아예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명까지는 다 모았는데 한 명이 오질 않아서 파티가 쫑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장비템 매물입니다. 일단 사람이 많으니까 장비템 매물도 당연히 많겠죠? 그러니 거래소 시장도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공급과 수요도 잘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니 시세도 안정적이라서 처음 하는 맵린이의 경우 장비템 구입에 큰 어려움을 겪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저의 얘기를 들어보면 메이플m을 하면서 굳이 시골 섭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메이플m 도시섭 단점을 얘기해보려고 해도 전혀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서버를 추천하자면 저는 사람이 제일 많은 스카니아 서버를 추천합니다. 참고로 저는 엘리시움 서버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메이플m에는 시골 서버이 없습니다. 현재 서버는 총 여섯 개로 스카니아, 루나, 엘리시움, 크로아, 유니온, 제니스 이렇게 여섯 개 서버가 있는데 스카니아 서버를 제외하고는 인구수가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스카니아가 싫으시면 그냥 아무 서버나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메이플m 서버 추천 영상이었는데 여기에 스카니아 서버로 가야 하는 이유를 한 가지 더하자면 메이플m은 피씨메이플처럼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스카니아 서버도 메이플엠에서나 제일 인구가 많은 거라서 사람 많다고 부담 갖지 마시고 진짜 나중을 위해서라도 사람 많은 서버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그래도 굳이 싫으시다면 저 있는 엘리시움 서버로 오셔도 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